이번에도 어김없이 들려온 중국 축구의 탈락 소식. 그런데 말입니다. 중국 언론은 이렇게 말합니다. 준비만 잘했더라면 월드컵 본선 충분히 갈 수 있었다. 정말 그랬을까요? 중국 U-17 대표팀, 이번 대회에서 1승 2패. 아쉽게도 8강 문턱에서 무너졌고 월드컵 본선 진출권도 날려버렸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중국 스스로가 인정한 이 실패의 이유들이죠. 고지대 적응 실패, 엉터리 준비 과정, 그리고 무엇보다도 연습 경기조차 제대로 치르지 못한 황당한 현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중국 축구가 왜 또다시 무너졌는지 그 원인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분석을 통해 한국 축구가 왜 아직도 앞서 있는지를 분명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2025년 카타르에서 열릴 U-17 월드컵. 이번 대회는 예전과 다르게 본선 진출국이 무려 48개국으로 확대됐습니다. 기회의 문이 훨씬 넓어진 거죠. 중국 역시 이 기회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조건은 단 하나, 아시안컵에서 8강까지만 올라가면 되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결과는 또 한 번의 아쉬운 탈락이었습니다. 중국은 조별리그 A조에 속해 우즈베키스탄, 사우디아라비아, 그리고 태국과 맞붙었습니다. 첫 경기에서 우즈벡에게 1대2로 패했고 두 번째 경기에서도 사우디에게 1대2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결국 마지막 경기에서 태국을 2대0으로 이겼지만 이미 늦은 상황이었죠. 조 3위, 승점 3점, 8강 진출은커녕 본선행 티켓조차 손에 넣지 못했습니다. 정리하자면 충분히 가능성은 있었지만 그 기회를 스스로 놓쳐버린 겁니다. 단순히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준비 부족과 운영 미숙이 만든 결과라는 점에서 더 아쉬움이 남는 탈락이었습니다. 중국 언론은 이번 탈락에 대해 흥미로운 이야기를 내놨습니다. 선수들이 마지막 태국전에서는 훨씬 활기찼다. 결국 고지대 적응은 된 것 아니냐는 겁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문제는 이미 그 전에 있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조별리그 첫 두 경기, 우즈베키스탄과 사우디를 상대로 연달아 패배했을 때 선수들의 움직임이 눈에 띄게 둔해졌다는 점입니다.
특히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저하가 뚜렷하게 나타났죠. 물론 타이푸는 해발 1700m의 고지대 도시입니다. 하지만 중국은 쿤밍이나 위시 같은 고지대에서 이미 경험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체력 문제가 드러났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적응이 아니라 준비 부족입니다. 현지 기후와 고도에 맞춘 체계적인 사전 훈련, 정확한 컨디션 조절, 그리고 맞춤형 전략이 전혀 없었습니다. 결국 태국전에서 뒤늦게 몸이 올라왔다는 건 초반 두 경기를 사실상 날려버렸다는 뜻이죠. 자, 만약 우리 한국 U-17 대표팀이었다면 어땠을까요? 경기 장소가 고지대라면 미리 전지훈련 떠나고 현지 시뮬레이션까지 돌리며 철저하게 준비합니다. 게다가 연습 경기까지 끊임없이 돌리면서 컨디션을 조절하죠. 이건 단순한 경험의 차이가 아니라 준비의 정성에서 오는 차이입니다. 이래서 한국 축구가 꾸준히 강한 이유, 여기서도 드러나는 거죠. 사실상 이번 탈락의 가장 큰 원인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연습 경기의 부재, 그리고 철저히 부족했던 준비입니다. 중국 U-17 대표팀은 예선을 통과한 이후 단 3차례의 훈련밖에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나마도 제대로 된 평가전은 단 한 경기, 인도네시아와의 맞대결뿐이었다는 게 충격이죠. 더 놀라운 건 UAE, 이란, 호주 등 여러 나라에서 연습 경기를 제안했는데도 그 기회들을 다 놓쳤다는 겁니다. 왜냐고요? 감독인 우에무라 겐이치는 굳이 많은 연습 경기가 필요 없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고, 청소년 대표팀을 관리하는 중국 축구협회의 청소년부는 적절한 상대를 찾는 데 실패했다고 합니다. 결국 감독은 믿음만으로 밀어붙였고, 협회는 아무런 대책도 내놓지 못한 채 손 놓고 있었던 겁니다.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시스템의 붕괴입니다. 반면 우리 한국 축구는 어떤가요? 연령별 대표팀 하나하나가 계획적으로 움직입니다. 훈련 일정, 평가전 매칭, 컨디션 조율까지 전문 스태프들이 철저하게 준비하죠. 이게 바로 축구 시스템의 깊이에서 나오는 차이입니다. 실력도 중요하지만 결국 준비된 팀이 살아남습니다.
중국 언론의 분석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청소년 대표팀 관리 체계가 통일되지 않았다는 지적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뿌리 깊은 조직 문제를 꼬집은 겁니다. 중국 축구협회 안에서는 청소년팀을 전담하는 부서가 별도로 존재하지만 이 부서가 가진 인맥도, 자원도, 경험도 너무 부족하다는 겁니다. 결국 충분한 지원은커녕 제대로 된 연습 경기조차 추진하지 못했고 체계적인 훈련도 없었습니다. 과연 이런 상태에서 월드컵 본선을 기대하는 게 가능했을까요? 반대로 우리 대한민국은 어떨까요? KFA, 즉 대한축구협회는 연령별 대표팀에 대한 관리가 체계적으로 잘 잡혀 있습니다. 선수 육성은 물론 체력 강화 프로그램, 심리 상담, 멘탈 케어까지 모두 시스템화돼 있죠. 이런 점들이 결국 실력 차이로 이어집니다. 경기의 결과는 하루아침에 나오는 게 아닙니다. 바로 이런 기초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중국 언론은 이번 실패를 기억돼야 할 일이라고 말합니다. 충분한 준비 시간도 있었고 잠재력 있는 선수들도 있었지만 결국 탈락했습니다. 이 말 틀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기억하는 것만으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죠. 왜 실패했는지 분석하고 그걸 시스템으로 바꾸는 게 진짜 중요한 겁니다. 한국 축구는 언제나 그 과정을 거쳐왔습니다. 2002년 월드컵 4강 신화를 만든 이후 한국은 무조건 잘한 게 아닙니다. 수없이 넘어지고 부딪히면서도 그 경험을 기록하고 체계로 만들어냈습니다. 유소년 육성 시스템을 손보고 지도자 교육을 강화하고 해외파 경험을 존중하며 성장 기반을 넓혀왔죠. 그 결과 지금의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 같은 선수들이 등장할 수 있었던 겁니다. 실패는 누구에게나 옵니다. 하지만 그 실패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변화로 이끄는지가 진짜 강팀과 약팀을 가르는 차이입니다. 중국 U-17 대표팀의 탈락은 단순히 한두 경기에서 졌다는 차원이 아닙니다. 그 이면에는 준비 부족, 연습 경기 부재, 그리고 조직 시스템의 허술함이라는 명백한 구조적 문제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결국 실력보다 더 무서운 기초 부족이 월드컵 진출의 발목을 잡은 겁니다. 반면 한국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매 대회마다 철저하게 계획하고 단계별 준비를 통해 안정적인 성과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비록 모든 대회에서 우승하는 건 아니지만 그 과정 속에서 항상 다음 세대를 위한 밑거름을 남기고 있어요. 실패를 두려워하기보다는 실패를 계기로 더 나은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는 문화. 바로 그것이 지금의 한국 축구를 만든 핵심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팬 여러분, 이번 중국 축구의 현실을 보면서 한국 축구가 얼마나 체계적이고 미래지향적인지를 느끼셨을 겁니다. 이제는 단순한 비교를 넘어서 우리 축구가 걸어온 길에 대한 자부심을 함께 나눌 시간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어린 선수들이 더 큰 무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팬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꼭 필요합니다. 같이 걸어가 주세요. 여러분의 성원이 미래의 월드 클래스를 만듭니다. 이상, 김준석 해설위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